인건비 관리. 정규직, 일용직, 사업소득자 직원을 등록하고 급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급여 등록 시 자동으로 사대보험, 공제, 차인 지급액 등이 계산됩니다. 직원 관리. 일반 근로자 정규직, 일용 근로자, 사업소득자로 직원을 구분하여 등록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부양가족 관리. 일반 근로자나 사업소득자는 소득세 산정을 위해 부양가족을 등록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급여관리. 일반 근로자, 일용직 근로자, 사업소득자의 급여를 등록하면 자동으로 사대보험, 공제, 차인 지급액, 지급총액 등이 계산됩니다.